자, 안녕하세요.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. 이번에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게 될 게임은 자, 아이러브, 아이러브 파스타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게 될 거고요. 자, 네, 일단 생크림 백 개를 바로 주고 있네요. 자, 열, 예, 이십이 시까지 이십오 일 영영 시 이번에 인기 아이템 핫딜이 돌아온다고 합니다. 네, 일단 뭐 이런 얘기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아마 베이컨샵 추가된 게 있었는데 그거 관련된 내용이었고, 오션 테마, 네, 이거 <laughs> 예, 이게 뒤에 댐인데 이거를 뭐 어떻게 읽어야 될지 잠깐 고민했었네요. 자, 자, 디자인룸, 어, 뭐야, 디자인룸이 나왔다고? 아닌가? 오, 예, 이거는 한번 나중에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. 이거 대충 본다고 확인을 안 했었는데, 자, 일단 마린 테마가 재출시됐고 세트 바, 세트 박스가 오십 퍼센트 확인됐다, 할인됐다고 합니다. 자, 핫딜 아이템 이거 한 번만 볼까요? 아, 근데 아, 카페 가는 거구나. 네, 이러면 그냥 안 보는 걸로 할게요. 자, 그리고 깜짝 럭키박스, 레어상이 가능한 이틀, 이틀간의 깜짝 럭키박스 찬스. 어우, 네. 자, 한 여름, 여름맞이 캐시 충전, 경험치 올리고 목표 달성 이거 하던, 하던, 하던 거였고, 뭐 친구 해가지고 푸짐한 선물 받는 거 같은 경우는 있던 거였으니까, 자, 대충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. 자, 그러면은 네, 일단 늘 그렇듯이 이벤트 관련된 얘기로 한번 먼저 들어가 볼게요. 자, 바다가 담긴 구슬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마 저번 여름에도 이런 식으로 이벤트, 그 아마 낚시해가지고 하는 걸로 이벤트가 진행됐던 걸로 기억하는데, 자, 지금 보시면은, 예, 우라부지가 오랜만에, 자, <laughs> 네, 오랜만에 가게에 와가지고 한다는 거는, 네, 배 위에 앉아가지고 <laughs> 자기 아들뻘 되는, 아, 아들뻘 맞나? 아무튼, 네, 일단, 네, 지금 옆에 있는 꼬맹이랑 같이 낚시나 쳐, 낚시나 하면서, 자, 바다구슬 낚아 올려서, 네, 지금 이 바다, 바다구슬 가지고, 네, 조경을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, 네, 파티션, 뭐, 예전에 있던 것 같은 경우는 모빌이랑 북극곰, 뭐, 여름 휴가, 아쿠아리움, 얼음 조명 등이 보이고 있고, 네, 신호장식 테이블이랑 산호무늬 의자도 예전에 있던 거긴 하죠. 자, 이번에 새로 나온 거는 열대어 오르골, 그 다음 산호 유리 조명, 그리고 크리스탈 파도 파티션 등이 네, 눈에 띄고 있네요. 자, 일단 네, 테이블이랑 의자 같은 경우는 좀 생각을 해봐. 지금 일단 이번에 좀 계획을 하고 있는 게, 네, 제가 이번에 이 층 쪽에다가, 어, 네, 이 층 쪽에다가 이게 약간 그 얼음 테마로, 네, 이게 좀 되게 시원하게 이런 식으로 테마를 한번 꾸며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조경이 없어가지고 이게 약간 좀 안 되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잖아요. 네, 그래가지고 이번에 네, 마침 딱 좋아 보이는 거 있더라고요. 이거 크리스탈 파도 파티션. 네, 이게, <laughs> 이게, 어, 네, 파도기는 한데 약간 뭐 크리스탈로 돼 있는 거라 얼음 느낌이 물씬 나가지고 이거 좀 배치하면은 필이 좀 살 것 같긴 하더라고요. 네, 그 다음에 열대 오르골 같은 경우는 좀 그렇고, 산호유리 조명 조경도 약간 아닌 것 같긴 한데, 뭐 남은 것 같은 경우는 한번 적절하게 생각을 해본 다음에 자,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단 와인 숙성이 완료돼가지고 명품 와인 하나 나왔네요.
아, 맞다. 아야, 저거 하면 안 되는데. 아, 네, 습관처럼 했네요. 이게 저 손님 오기 시작하면 렉이 그냥 갑자기 확 걸려가지고, 네, 이게, 아, 원래 하면 안 됐었는데, 네, 실수를 한번 했네요. 자, 그 다음 삼 층 쪽으로 가보면은 저번 조경 같은 경우는, 예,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. 네, 이게 그 별, 예, 밤하늘 관련 조경이 나와가지고 이제 밤하늘 조경으로 같이 써가지고 잘 꾸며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, 네, 얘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잘 꾸며봤습니다. 아, 네, 근데 네, 이게 참, 예, 이거는 솔직히 좀 찝찝한, 찝찝했던 게, 네, 이게 꾸민다고 꾸미기는 하는데 조경 숫자는 부족하고 막상, 네, 조경 숫자는 부족하고 그 다음에 뭐 약간 좀 어설프게 돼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되게 찝찝하더라고요. 뭔가, 네, 이게 막 지금 입구가 이쪽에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배치가 제대로 안 되니까 약간 찜, 이상 희한하게 좀 느낌이 안 좋나 싶어가지고 입구도 옮겨봤는데, 예, 약간 나아졌다 뿐이지, 예, 약간 개인적으로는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뭔진 몰라도 좀 아쉽게 됐어요. 네, 진짜로. 음, 아무튼 좀 그런 느낌이 있긴 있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, 네, 원래 여기, 여기도 꾸며주긴 했어야 됐는데 귀찮아가지고 의자 하나 놓고 끝내놨고요. 예, 이것도 뭐 나중에 어떻게 했어야 되겠네요. 개인적으로는 이게 의자 하나를 치운 다음에 놓을 조경이 딱 하나만 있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, 네, 조경이 다 애매해가지고 약간 좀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. 자, 어디 보자. 네, 일단 이런 식으로 대충 된 거는 아닌 것 같고, 네, 이제 따로 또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아마, 네, 지상에서 보는 바닷속 풍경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되고 있긴 하죠. 남은 시간 칠십 일. 네, 겁나 많이 남긴 남았네요. 자, 일단 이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어가지고 이거 완료하면은 그, 어... 무슨 테마였더라? 아, 지, 예, 방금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어, 어. 예, 아무튼 이번에 새로 나온 테마 아이템을 준다는 것 같고요. <laughs> 네, 예, 뭔진 기억이 안 나요. 자, 바다에, 바다가 담긴 구슬 관련된 퀘스트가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집중 출석 퀘스트는 요즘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. 네, 일단 그래서 네, 토마토 소스 메뉴 판매하기, 출석 체크하기 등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. 어디 보자. 그 다음에 예, 아, 야, 이게 아니고, 네, 네, 네. 음? 뭐야? 자, 네, 방금 전에 게임 알림 와가지고 잠깐 확인했었고요. 네, 일단 이벤트 관련된 얘기는 여기서 끝내면 될 것 같고, 자, 이제 따로 또 해볼 만한 얘기가, 어, 네. 자, 이번 저번 주 금요일이었나 토요일이었나 목요일이었나 기억은 잘 안 나는데, 저번 주 이맘때쯤에 아마, 네, 좀 길게 점검을, 긴급 점검을 좀 길게 했던 적이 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제가, 예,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네, 제가 약간 띄엄띄엄 점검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제 기억에는 긴급 점검을 되게 길게 했던 적이 얼마 없는 것 같은데, 네, 이번엔 웬일로 되게 길게 길게 했더라고요. 제, 예. 아무튼 그래가지고 네, 진짜 점검이 이렇게 길어지는데 카페는 어떤가 싶어가지고 한번 진짜 딱 처음으로 회원가입까지, 아, 회원가입까지 했던가? 아무튼 기억은 잘 안 나지만, 네, 딱 아마 회원가입까지 했을 거예요. 네, 아무튼 딱 들어가가지고 네, 반응을 보니까 뭐 좀 어수선하긴 했는데 나름대로 어떻게 어떻게 그냥 뭐 분위기가 되게 막 진짜 험악하고 뭐 그러진 않더라고요. 일단 그렇게 그렇게 돼가지고 네, 아마 그날은 접속을 못했었고 아마 그 다음날 아침 때쯤에 딱 들어가 보니까 들어가졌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래가지고 참 보상을 푸짐하게 주긴 줬었어요. 네, 매니저 보상, 매니저권도 하나 줬었고 그러고 보니까 그거 써야 되는데 아직 안 쓰고 있네요. 네, 매니저권도 줬었고 그 다음에 파스타도 진짜 감당 못할 만큼 주고, 네, 캐시도 한 이백 원씩 주고 그랬었는데, 네, 일단 뭐 시간은 금이라는 말이 있듯이, 네, 보상을 얼마를 주든 간에 그동안 게임을 못했던 유저들 시간을 보상해 주는 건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일단 이런 식으로 되고요. 어디 보자. 그리고 또 이번에 예, 네, 이제 한, 아, 이번 주 수요일이었나? 아무튼 그때 뉴스에서 이제부터 장마가 시작됩니다 라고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장마구나 싶었는데 <laughs> 야, 어떻게 장마가 시작됩니다 하자마자 하늘에서 진짜 막 누가 구멍을 쳐 뚫어놨나, 하늘에 누가 구멍을 뚫어놨는지 몰라도 아주 그냥 물이 콸콸 쏟아지더라고요. 네. 어우, 네, 그래가지고 참, 네. 예, 그래도 뭐 방학인 김에 네, 일단 집에서 열심히 방콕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예, 이 시간에 시험 기간 겹쳐가지고 꾸꾸, 꿋꿋이 학교나 아니면 도서관 가야 되는 분들한테, 예, 분들에게 자, 애도를 표해드리고요. <laughs> 예, 일단 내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와닿지는 않는 것 같네요. 자, 일단 애도를 표해드리고 어디 보자. 그 다음에 뭐 일단 방학 시즌이 오긴 왔는데 뭐 지금 상황에서 시험을 보시는 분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일단 지금 네, 시험을 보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일단 뭐 여러분 다 열심히 자, 시험 쳐야 되시는 분들은 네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, 방학 있으신 분들은 뭐 방학 즐겁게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일단 방학 때 예습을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그냥 놀 수도 있는 거긴 한데 그건 뭐 본인이 선택할 수도 있는 거긴 하죠. 자. 자, 그럼 이제 캐시가 이백 원이 생겼어요. 네, 지금 뭐 <laughs> 약간 좀, 예, 점검 때문에 받은 거라 약간 꺼림칙하긴 한데 일단 받은 거는 쓰긴 해야 되겠죠. 자, 일단 이게 생겼으니까 자, 뽑기샵에서 네, 안날 헤어 뽑기 얼굴 일상이 있는데 얼굴은 지금 얼굴에 좋은 거 있나? 네, 일단 제가 진짜 아마 마켓타운의 재료마켓 프리미엄 그거 사는 거 제외하면은 네, 캐시를 쓴 적이 진짜 없거든요. 네, 일단 이번에 좀 쌓인 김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예, 이거 좀 너무 <laughs> 야, 이거 어, 일단 지금 뽑기가 세 개 있으니까 안날 메이크업에서 예, 일단 차도녀 하나 나왔네요. 자, 그 다음 다른 건 또 안 보여주고요. 일단 의상 하나. 근데 솔직히 여기서 살 바에는 네, 그냥 상점 가가지고 좀 비싸게 주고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볼 때. 눈꽃 니트 하나 나왔, 이거 있던 거 또 나왔네. 아이, 네. 자, 있던 거 또 나왔고요. 자, 마지막으로 헤어 뽑기. 어, 개인적으로는 조-, 전용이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아마 나올 일 없겠죠. 자, 일단 한 번 더 뽑아주면은 조 A급, A급 좋은 거 하나만 나와주면 좋겠는데, 자, 펑키 헤어 나왔습니다. 예, 귀신같이 어떻게 다 있는 것만 나왔네요. <laughs> 아이, 참 귀신 같다, 귀신 같아 아주. 예, 역시 뽑기는 하는 거 아니야? 아유, 예, 역시 뽑기는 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일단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자, 일단 지금 칠백 원 정도가 있는데 이번에 핫타임, 아, 근데 핫타임이 예, 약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결제한 캐시로만 됐던가? 아니, 아니었죠? 네, 일단 아니었던 것 같으니까 놔두는 걸로 하고, 일단 남아있는 돈 가지고는 뭐 조경을 한번 구매를 해보던지 아니면은, 아, 그러고 보니까 파스타 머신 이거 <laughs> 네, 설치를 하긴 해야 되는데, 예, 오케이, 렉 안 걸리네요. 어, 오케이, 네, 손님 다 안 차네요. 자, 설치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이게 설치를 하려면은 지금 앞에 있는 <laughs> 오븐이랑 스토브를 다 뜯어가지고 한 칸씩 옮겨놔야 돼가지고, 네, 일단 귀찮아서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. 하긴 해야 되는데, 예, 귀찮긴 귀찮더라고요. <laughs> 자, 이거는 이거대로 놔두고, 어우, 네. 일단 뭐, 예, 지금 쇼핑을 지금 하려면은 아마 고민한다고, 예, 뭐, 예, 고민한다고 아마 한 십 분 내내 고민만 하고 있을 거니까, 예, 쇼핑은 지금 당장은 하지 말고 나중에 해서, 자, 늘 그렇듯이 나중에 결과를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, 일단 이제 대충 영상 시간도 됐고 하니까, 자, 단골 손님들이랑 간단하게 대화 좀 하지 말고, 네, 오랜만에 이거 주문받기 한 번만 해볼게요. 이게 퀘스트로 주문받기를, 이번에 퀘스트 나온 것 때문에 주문받기를 해봤는데 은근히 재밌더라고요, 이게. 네, 일단 그래서, 자, 짝 맞추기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 어, 하나, 둘, 셋, 어, 하나, 하나, 아니야, 이거 아니었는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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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부터 안 외워가지고 삑살 나고 있네요. 자, 오케이! 자, 좋았어. 자, excellent 나왔고요. 어, 근데 이게 맨날 할 때마다 구만 나왔는데 이번에 웬일로 excellent, excellent를 찍었네요. 자, 일단 삼십오 올라갔고요. <laughs> 네, 퍼즐 열한 개랑 그 다음 캐시, 네, 칠천구백 원까지 깔끔하게 벌어왔습니다. 자, 일단 고전 여배우 같은 경우는 파스타 시간 단축시켜주는 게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대화로 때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거는 네, 뭔가 학교 선생님이 하던 말씀 같은, 어, 아니구나. 아니었네? 아, 내가 기억을 잘못했구나. 어, 예.
요즘, 요즘 좀 오락가락해요. <laughs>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자, 캠핑도 가고 모험도 갈 수 있다고 하긴 하는데, 네, 어떤 모험인데요? 자, 네, 돌고래가 나오는 모험도 싫다고 하죠. 자, 바다가 아직 무섭다고 합니다. 어디 보자. 자, 일단, 아, 그럼 뭔가 근데 한 명 더 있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? 쿨 때문, 쿨타임이라 아직 안 왔나? 어, 예. 네, 일단 지금 돌아가면은 렉 때, 렉 때문에 아마 게임 진행이 정말 힘들어질 거니까 지금은 굳이 돌아가지 말고, 자, 마켓타운에서 수확 한 번만 한 다음에, 네, 영상을 에, 마치려고 했는데 삼십 분 남았네요. 네, 좀 이따가 하는 걸로 하고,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. 어, 네. 어, 네, 이게 제가 참, 네, 제가 참 어떻게 막 대본 요즘은 요즘 되게 막 이런 영, 레알팜이나 파스타 영상을 찍을 때 이게 생각 얘기할 거를 생각하면은 말이 꼬이고, 네, <laughs> 얘기 그 말을 잘하려고 하면 얘기할 게 도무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일단 대본을 써가지고 지금 일 번 이벤트 관련된 얘기, 그 다음에 이 번 장마 관련된 거, 삼 번 방학 시즌 관련된 거, 사 번 긴급 점검, 네, 이렇게 대본을 써가지고 <laughs> 한번 얘기를 썰을 그냥 쭉 풀어놨었는데, 어, 네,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자, 그러면 뭐 그래도 뭐 어떻게 제, 예, 잘 재밌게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. 영상을 재밌, 아, 이, 야, 이 얘기 세 번째 하고 있구나. 네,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.